당도 백 퍼센트. 당도 백 퍼센트 먹는 사람 처음 봤어요.
저도 처음 봤어요.
<laughs>
역시.
서울 양양고속도로입니다.
자, 여러분.
나 방구 소리인 줄 알았어.
Free the beating!
오, 우와, 이거 신기하다.
오, 좋은데? 감성?
육백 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Honey, honey, I can see the stars all the way from here. Can't you see the glow on the window pane? I can feel the sun whenever you're near.
어, 무슨 비지엠 듣는 것 같아.
Every time I look, the eyes felt away. Everybody asks me why I'm smiling.
어, 죄송해요.
근데 이 정도 하고 너무 화장도 해봤는 걸 하지만 아, 그냥 계속 하세요. 아, 그냥, 그냥, 그냥.
인구네컷. 인구해변이라서 그런가 봐. 어, 근데 여기 왜 이렇게 <laughs> 뭔가 아니, 아니, 왜 이렇게 <laughs> 좀 무서운데? 여기는 양리단길. 우리도 서울에 그거 있잖아.
여기 맞아.
엄청 많아.
요즘에 뭐만 하면 다 리단.
아니,
아니, 뭐, 뭐 삼각대, 아, 삼각대래.
아, 있어, 있어. 삼각대 있는데 너무 <laughs>
근데 너무 흔들리는 거 아니야? <laughs> 생생, 생생정보통이야.
알았어. 잠시만, 잠시만.
이건 생생정보통이야.
<laughs>
흔들림의 미야.
안녕.
개조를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뭐야? 뭐하냐? 뭐, 뭐하냐고. 자, 들어주세요. 준비, 시작.
진짜 많다.
진로 골드는 처음 먹어봅니다.
양맥주 같은 거
골드는.
너무 성의 없이 성의가 너무 없어가지고.
어메.
아, 아니야, 세 번 쳐, 세 번. 가자.
잘한다.
하나, 둘. 야, 나 뭐 하나 물어볼게. 너 그거 태운 거야? 아니면 원래 피부색이야? 가자. 왜 이렇게 신났어? 여자들 네 명이서 왜 이렇게 신났어? 하나, 둘, 셋, 좋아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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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세 번 해봐, 세 번. 셋, 한 번 봐줄까? 어, 알았어. 한 번 봐줄게. 하나, 둘, 셋. 야, 너 왜 이렇게 끼부려? 한 번 봐줄까? 이러니까, 아, 이거.
집 가면 효도야.
하나 둘 셋 하면 점프하는 거야. 제일 높이 뛰는 거 우리 캡처할 거야. 오케이. 하나, 둘, 셋.
나 못 뛰겠어. 왜 자꾸 넘어져? 아, 이게 모래라서. 아, 배 아파. 아.
선배, 마라탕 사주세요.
그래, 가자.
선배, 혹시 탕후루도 같이?
뭐? 탕후루도?
그럼 제가 선배 맘에 탕탕 후루후루 탕탕탕 후루루루루 탕탕 후루후루 내 맘이 단짠 단짠 탕탕 후루후루 탕탕탕 후루루루루 탕탕 후루후루 마라탕.
아, 한참 릴스랑 영상 찍었더니 너무 덥습니다. 지금 땀 났어요. 양양의 바다, 양양 바다. 와, 완전 귀뚜라미 소리 들리는 거 봐봐.
옛날에 여기서 사람이 떨어졌대.
멍치지 마. <laughs> 언니 여기 처음 와보잖아.
진짜로. 아, 여기서 옛날에.
양양의 유명한 라운지라고요, 여기가?
네, 이제 강물에서 놀면 돼요.
<laughs> 아니 근데 양양의 유명한 라운지를 가는 길이 귀뚜라미 소리가 이렇게 들리고요. 이게 약간
귀뚜라미 소리가 들리고요.
저 따라하시는 거예요?
저 따라하시는 거야?
제가
귀뚜라미 보일러.
<laughs> 진짜 아무 말 대잔치.
여러분 안 나왔어요. 언제 불쑥했어요.
<laughs> 와, 근데 이거 약간 서울에서 볼 수 없는 그 동선이잖아. 라운지를 가는 길이.
응.
<laughs> 뭔 소리야. 그치 않아? 라운지 가는 길이 약간 이런 길일 수가 없잖아. 그치? 그 귀뚜라미 소리 들리고 여기 저기 하...
라운지가 아닌 것 같은데.
<laughs> 여기야?
문은 연 건 맞는 것 같은데? 왜 음악 소리가 안 들려?
그러니까.
대단한 방음 설, 방음 시설인데요?
<laughs> 뭐 하지 마. 연기하지 마!
여기 끝나.
오, 있네! 우와! 있는데? 아니, 아니야.
안 들려요.
도착했어, 도착했어.
아니 진짜 아무 소리 안 들리잖아.
와, 이 배경에.
진짜 음악 소리가 안 들리잖아.
이 배경에 라운지가 있어요, 여러분.
이거 잡혀가는 거 아니야, 여기?
<laughs> 무리수 들지 마세요.
진짜 무서워. 나 진짜 무서워.
이거 씻는 순서 정하는 거지?
어, 씻는 순서 정하는 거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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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똑바로 냅두세요. 아, 근데 손 움직이면 안 돼.
어, 알겠어, 알겠어.
어. 내가 어, 너, 너.
나야.
닦을게.
아, 침 튀겼어. 누구 침이야? 내 눈.
나 너.
너야.
나 했어, 이거 했어.
아, 나 너무 웃겨. 오케이, 오케이.
아니 근데
이거 잘 안 나오네.
빨리 해봐.
다섯. 오, 모든 생선구이.
어, 소리 봐.
수당.
대박. <laughs>
우리 옷에다 뭘 쏟?
아. <laughs> 바로 지워지네? 지워지기 전에 빨리 쓰기 도전. 안 돼! 오! <laughs> 안 돼! 우와! <laughs> 아, 여기는 양양해수욕장인데 머리가 산발이 됐고 지금 그 바닷물을 먹어가지고 굉장히 짭조름한 상태고요. 우리는 이제 그 바나나 보트나 이런 그 뭐지? 모터? 모터보트? 이런 거를 한번 타러 갈 겁니다, 여러분. 날씨가 끝내줘요. 난 날씨 요정인가 봐. 와, 확실히 근데 뭔가 서울보다 덜 습한 것 같은 느낌? 그리고 오히려 덜 더운 것 같지 왜? 기분 탓인가? 근데 확실히 습한 거는 서울보다 덜 습한 것 같아요. 나 머리 어떡해 이거? 누가 소가 핥은 것 같은데? <laughs> 우와, 경치 보여줄게요. 평화로운 양양 낙산해수욕장. <laughs> 물고리.
아니 내가 웃겨서 손을 놓칠 뻔했어.
머리.
힘이 빠져가지고.
<laughs> 몰골 봐봐.
힘이 없어요.
와, 우리 탄 거 뭐라 했지? 이름이?
우리 탄 거? 땅콩보트.
땅콩보트? 와, 땅콩보트 여러분 타보세요. 진짜 뭐 하도 소리 질러서 목이 너무 아프기는 한데 저희 네 명이서 탔거든요. 근데 진짜 재밌어요. 근데 마지막에 이렇게 거꾸로 해가지고 물에 빠치셨어요. 그래서 지금 목구멍도 맵고 짜고 콧구멍도 눈도 소금에 덮여있어. 우와, 그래도 재밌어요. 그 <clears throat> 한 사람당 이만 오천 원씩? 조금 비싸긴 한데 근데 뭐 어딜 가도 한 이만 원? 뭐 삼만 원 이렇게 하지 않나? 바지 같은 데 가도? 아무튼 땅콩보트까지 야무지게 타고 마지막으로 튜브 조금 더 타다가 씻으러 가보겠습니다. 이따 예쁘게 하고 만나요. 여러분 여기는 우리 무슨 여기 뭐였지? 무슨 회, 회센터? 낙산항. <laughs> 오, 저기 좀만 더 가면은 낙산사. 이렇게 회센터가 조그맣게 있는데 추천받은 집을 가보자고. 와, 근데 하늘이 뭔가 너무 예쁘다. 평화로워 보여. 맛있겠다.
나는 쌈파야.
쌈 맛있지.
근데 쌈을 고기 먹을 때도 쌈을 안 싸 먹는 사람들 많더라고.
생마늘 넣고 먹으면 맛있거든. 나 안 싸 먹는.
그러니까.
서비스 줄 건데 어떤 거 먹을 거야?
아!
어, 콜라요.
저
누구세요?
네.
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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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까지 찾아왔으니까.
아, 감사해요. 나는 고기 먹을 때 쌈 먹으면 고기 맛이 안 나는 거야.
음,
해치는 것 같아, 야채가. 난 그래서 깻잎에 싸 먹으라고 하는 게 진짜 이해가 안 가. 깻잎 향이 엄청 세잖아.
음, 세니까.
음, 맞아. 깻잎향이 세지.
음,
아니, 부족하면 사이다 더 줄게.
음,
사이다 더 줄게 먹으라고.
진짜요?
응.
감사합니다.
진짜 맛있는 음식 나오면 바로 술부터 같이 시켜.
음, 어, 그걸 반대로 좋아하는 거야.
왜냐면 그럼 술이 더 맛있거든.
신기해. 김치가 한 아홉 병 되잖아, 소주. 네. 그렇긴 하지. 한 아홉 병 먹지 않나?
맞지?
은전이 진짜 술 잘 마셔.
그래서 구슬려지는 거야.
어?
아홉 병이라서.
아, 진짜?
아, 맞네.
너, 너, 아, 뭐야, 아니다, 아니다.
아, 진짜 이러고 있어.
아니, 어, 예뻐라. 어.